해보자. 이걸로 온라인이 될지 안 될지. 그래도 연습했던 맵이죠. 이걸로는 연습은 안 했지만 그래도 연습은 했던 맵이에요. 내가 그래도 이걸로 할 줄 안다. 어? <laughs> 그냥 어거지로 되네 하니까 이거. <laughs> 진짜 미쳤네 이거. 왜 되냐 이거. 내가 해도 내가 봐도 신기함 이거 되는 거 보면. 털? 이거 뭐야? 아 뭐야 저거. 아 오케이 필요 없어. 아 잠깐만 필요한데 이거. 앞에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케이 올라갔다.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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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이득. 진짜 개이득. 야 진짜 개이득이다 이거. 잘 맞았다 이거. 오케이 이거는 동전을 먹고 여기 하나 버릴게요 이거. 아! 이러면 동전이더라 이거. 잠깐만. 이러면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냥 신경 먹자 이거. 동전 먹지 말자 이거. 먹지 맙시다 이거. 안 먹는 게 맞아 이거. 아! 이러면 이거 마지막에 써야 돼 이거. 깃털 마지막에 써야 돼 이거. 아! 굴른다 미친. 오케이 맞아. 하필 두 번을 나왔네 이거. 야! <laughs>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고 뭐해! <laughs> 아 진짜. 야 근데 <laughs> 씨 이걸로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걸로 왜 철도를 타야 되죠? 에? 이걸 어떻게 타냐고. 그냥 타도 못하는데.
<laughs> 잘 갔는데. 아, 굉장히 잘 갔는데 방금 이거. 진짜 박았는데. 박았는데 떨어졌네. 아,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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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안 되구나. <laughs> 아, 저거는, 아니, 저거까지 욕심인가 저거? 저거 다시 타는 거 욕심인가요 이거? 앞에 3레드, 앞에 3레드, 3레드, 3레드 보내야 돼요. 3레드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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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레드 보내. 무조건 보내 저거. 당장 보내 저거. 아, 3레드 진짜. <laughs> 저거 3레드 진짜 짜증나. 아, 오케이. 이거 탔으면 어쩔 수 없지. 아, 번개 오케이. 탔으면 죽었죠 어차피. 네, 스냅 잘 받았고. 아. <laughs> 더블 볼게요 이거. 아, 이거 잘못 탔어. 이거 잘못 탔어. 아. 아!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더럽게 어려워 이거 진짜. 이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맵을 이딴 휠로 어떻게 하라고요 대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 야, 근데 왜 하필 내가 이런 걸로 게임할 때 왜 자꾸 세 바퀴짜리가 나오는 거지? 짜증나게. 어? 아, 진짜 조작 진짜 정신없네 이거 진짜. 블루가 있네 저기.
야, 된다, 그래도. 야, 된다. <laughs> 왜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야, 되긴 하죠, 그래도. 이거는 그냥 가겠습니다, 이거. 하나 쓰고 갈게요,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어. 쓰고 가는 게 맞아, 무조건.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쩔 수 없지, 떨어지면. 아, 번개. 이거 무조건 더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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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옆에 누구 있나 본데? 누구세요? <laughs> 쟤 맞았어, 미친. 야, 쟤 맞았어. <laughs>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laughs> 이겼다, 나이스. <laughs> 이거 클립다. 아, 클립다, 이거. <laughs> 이게 여기서 이 친구 그린을 내가 깼거든요. 위험해서. 깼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죽는 판정이 났어. <laughs> 나는 위험해서 던졌는데 죽는 판정이 나버렸어, 제가. 그래서 이김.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이거 가볼까? 이거는 동전 먹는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우측 갈게요. 아! 아! 이거 아이템 먹자. 아이템 먹읍시다, 이거. 야, 우리 아이템 먹는 게 맞아, 이거는. 오, fireball. 내려가. 내려가서, 우씨, 뭐야, 이거.
오케이, 이리로 가보자. 11등, 12등. 아, 그냥 가자. 꺾는 거 안 되는구나, 역시. 쓰자. 아, 오, 하, 하, 나 진짜. 부메랑 진짜 짜증나네, 진짜 저거. 아니, 진짜 부메랑 만악이 근원이야, 저거 진짜 부메랑. 어? 야, 아, 그 자체야, 저거 진짜 짜증나게.
Home run.
<laughs> 야, 씨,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이거 뭔데, 이거는. 아니, 내가 잘못했어요? 에? 내가 잘못했냐고, 이거. 난 잘못한 거 없잖아요. 왜 나만 이래, 맨날. 어? 이거 먹자. 유령? 내가 보기에 이 유령. 아이씨, 앞뒤로 3대야. 뭐야, 이거. 복사야, 이거? 복사버그야? 쓸게요, 이거. 안 쓰면 죽어요. 레드. 이거 레드입니다, 이거. 이거 레드예요. 자, 버섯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깰게요. 깨야 돼. 아, 못 깼다. 아, 이거 근데 그건가 보다. 나 맞으면서 쟤도 같이 맞았나 본데, 이거. 나와. 아비. <laughs> 아, 뒤에 3대 또 있어, 저거. 부메랑. 아, 끝났다. 오케이, 끝났어. 아, 부메랑. 아니, 진짜 왜 안 끝나는 거야? 지금 부메랑 몇 개 있는 거야? 진짜 더럽게 많네, 부메랑 진짜. 아, 이거 아이템 먹겠습니다. 이거 아이템 먹어요. 이거 무조건 먹는 게 맞아, 이거. 점프. 5등. 오케이, 나이스.
<laughs> 진짜 어떻게든 올라왔네 이거 진짜. 51점. 오케이. Not bad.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이건 분탕이 아니라 무지개 로드가 나와서 축복하는 겁니다 지금. 환호하는 거지. 폭죽 터뜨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왜 이런 맵을 해야 되지? <laughs> 왜 이런 맵을 해야 되지? 어? 어째서 나와도 이런 맵이 나온 거지? 어째서? 정말 최악인데? 받은 유령 좋아요. 이것만 잘 써보자고요. 이것만. 자, 갑니다. 피하고 맞춘다 이거 내가. 피했고 나이스. 꼴등 저기 있지. 쓸게요 이거. 버립시다. 역주행이네. 씁시다 이거. 지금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방금 나왔어 이 친구. <laughs> 졌어요. 졌어 그냥. 졌어. 내가 졌어 그냥. 결국은 기억구멍에 떨어졌어. 씨. 타겟쇼기야 무슨. 나 있는지도 못 봤을 텐데 저거. <laughs> 아, 아이템 봐 진짜. 아이템 봐요 진짜. 말도 안 돼 아이템 진짜. 어떻게 아이템 이렇게 나와. 아, 진짜 쓰레기네 진짜. 아니 어떻게 아이템이 이따구로 나오냐고요. 에? 어떻게 이렇게 나와 아이템. 아 진짜. 후방이니까 안 가, 안 가, 나도 안 가. 저 녀석들도 앞으로 안 가는데 내가 왜 가? 어차피 파밍만 하다 끝났는데 번개 맞으면 어차피 다 죽는데 해봤자 뭐하자고. 씨부 뭐야 이건 또. <laughs> 공전 5개. 하나 둘 딱! 저 베이비 데이지가 계속 꼴등에 있거든요. 저 친구 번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의심해야 돼요.
쓸게요. 오케이, 맞죠? 번개 있다니까 이거. 자, 8등. 6. 쓸게요 이거. 실패했네. 이런 씨. 이거 이코스 이코스 이거 정방향. 오케이. 아, 잡았다. 이겼다. 나이스. 아, 끝났다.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와, 진짜 힘드네. 아, 진짜 끝났다 이거는. 아니, 당장 버려 이거. 절대 이거 안 해 이제. 쓰레기 같은 거 이거 잠깐 꺼봐 이거. 안 해.